어? 하, 와, 다 끝났네. 네, What's up 고딩 유튜버 이소프입니다. 네, 지금 저는 수강 신청 하러 가고 있는데요. 날씨도 비가 오는 게 아주 수강 신청하기 딱 좋은 날씨네요. 이게 그저 빗물로 보이시나요? 다른 학우들의 눈물입니다. 오늘 제 목표는 목금 공강이고요. 제가 지금 발음이 잘 안 되는데 며칠 전에 교정이랑 사랑니를 뽑아가지고 발음이 잘 안 됩니다. 아, 이거 그냥 부은 게 아니라 그냥 부은 거 아님. 사랑니 빼서 부은 거임. 아, 암튼 그럼. 그럼 일단 수강 신청을 하러 피씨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 닫은 줄 알았네. 자, 가봅시다. 이민 올클 간다. 이 자리가 풍수지리적으로 제일 좋은 자리입니다. 왜냐? 담배 연기처럼 멀리 이렇게. 응? 아, 평상시 같았으면 바로 음식 먹고 시작하는데 제가 교정을 했기 때문에 피씨방 와서 수강 신청이 처음인데 제가 지금까지 수강 신청을 아, 자꾸 시옷 발음이 안 돼. <laughs> 제가 지금까지 수강 신청을 성공을 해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건 제 능력은 되지만 지식이 부족한 거기 때문에 유튜브로 지금 공부를 좀 하도록 할게요. 아우, 마우스에 손등도 있어. 어. 오, 이거다, 이거다. 성균관대 대학생 수강신청 브이로그. 올클한데요. 오, 이거야, 이거다, 이거야. 내 컴퓨터가 좀 느린데? 아니, 이거 맞아? 아니, 이게 맞아요? 이거 이렇게 정신이 없는데? 네이버 시계랑 뭐 이거랑 이거 뭐 시계 여러 개 틀어놓으라는데, 아니, 수강 신청 이렇게 어려워야 되겠어? 너무 그 지저분해서 눈에도 안 들어오니까 음... 이거 두 개 비슷하니까 하나만 지울게요. 네이비즘이랑 타임시커 중에 어느 게 더 마음에 드세요? 약간 네이비즘은 네이버랑 이름이 좀 비슷하니까 이걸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로 갈게요. 아자 아자 화이팅! 자, 이 시계로 딱 한 오십구 초가 됐을 때 바로 수강신청 바로가기를 누르고 수강신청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것들을 탁탁탁탁탁 누르면 올클이 내 눈앞에. 모든 준비가 끝났기 때문에 저는 <clears throat> 유튜브를 좀 보면서 뭐랄까 이 마음의 준비를 한 번 더 하도록 할게요. <laughs> 준비가 끝났는데 마음의 준비를 또 한다. 요즘은 이렇게 준비된 사람이 원하는 것을 쟁취하는 그런 겁니다. 여러분, 요즘 재밌는 유튜버 있나요? 요즘 맨날 똑같은 것만 봐가지고.
저는 이 사람 거 보는데, 어, 영어로 쳤네. 저는 이 사람 거 보는데 좀 정말 귀여워요. 음. 재밌는 유튜브 있으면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이소프 빼고.
일단 일단 같은 경우는 일단 일단
엘리제를 위하여 피아니스트 이민호. 띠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 야, 요새는 하다하다 이런 것도 있네. 못 참지. 귀신 나올 것 같은데? 십 분 전, 오 분 전. 지금 일 분 삼십 초 남았는데 좀 떨려요, 솔직히.
그렇지.
어우씨, 왜 이러냐? 수전증. 이번에는 진짜 목금 공강이라는 역사적인 일을 치를 겁니다. 할 수 있어. 사십 초 남았어. 아, 그게 삼십 초, 삼십 초.
아, 잠시만. 샷건이 잠시만. 돌려, 돌려.
십. 오케이, 말 걸지 마세요, 말 걸지 마세요. 오케이. 오, 사. 뭔 소리야.
아, 진짜.
로딩, 로딩, 로딩. 제발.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린 거야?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어? 하, 와, 다 끝났네. 이게 뭐야. 지금 열 시인데 끝났어, 다. 이게 아닌가? 이런, 이 방법이 아닌가?
이게 연발을 칠 때, 이렇게 쌓일 때 걸치게 쳐야 이제.
아, 하나.
챔버님 내가 사줄게, 내가 사줄게.
아, 뭐야, 이거. 그냥 숫자가 이상하게 뜨는 것 같은데?
님들.
빨리 새로운 걸 찾아볼게요. <laughs> 지금 이 하나가, 아, 하필 맞추기 힘든 하나를 못해가지고. 머리 굴려, 이민호. 짱구 굴려, 짱구 굴려. 너무 느려. 미치겠어, 진짜. 안 보여줘야겠다. 모자이크하기 귀찮아.
이 정도면 게임이 너무 쉬워져.
만족, 만족, 만족합니다. 아, 땀나. 여찌여찌해서 월요일 오후 수업부터 수요일 저녁 수업까지 목금 공강을 만들었어요. 비록 원하는 수업은 듣지 못했지만 원하는 요일을 얻었다. 인간이 어떻게 다 갖겠어요. 이거 다 말하면 욕심이지. 그죠? 저는 검소하게 목금 공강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